잡았던 거를 급냉해서 이렇게 지금 얼려놓은 것 같아. 만 원. 장어도 완전 싱싱하다. 어, 그러네.
장어도 사는 거 다 잘라놓은 거고.
이건 뭐야? 아, 숭어구나. 숭어가 진짜 많다. 어? 한 바구니 이만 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김포 대명항 어시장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시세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장날은 장날이다.
끄떡. 오. 야, 땅콩. 와, 한 박스에 만 원. 양파도 오천 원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야, 도라지. 약도라지 만 원. 오, 꽃감 진짜 맛있겠다. <laughs> 장날을 매일같이 쓰는데 이렇게 과일도 한 번쯤 구경하시고 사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콩나무 버섯. 신기하다. 만 원. 버섯 진짜 크다. 손바닥만 해. 오. 아, 콜라비. <laughs> 음, 신기한 거 많이 팔고 있네. 본격적으로 한번 대명항 어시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음, 오, 게장. 아, 이게 갑오징어다. 음, 만 오천 원. 꽃게 만 원. 기존에 잡았던 거를 급냉해서 이렇게 지금 얼려놓은 것 같아. 만 원. 찜해 먹으면 좋겠다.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오, 무침하거나 찜해 먹으면 참 좋겠다.
자, 알배기 꽃게 들어가요, 알배기.
오, 와.
알배기 꽃게. 이렇게 알이 많아.
아, 다 얼렸네.
알배기 꽃게.
키로에 어떻게 해요?
이거 키로 이만 원밖에 안 해요, 알배기.
이만 원. 오.
원래 이거 삼, 사월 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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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만 원짜리야, 이게.
오. 오.
게장 닦기 딱이야, 쪄먹고.
진짜 좋다.
어.
어. 장어도 완전 싱싱하다. 어.
장어도 여기 사는 거 다 잘라놓은 거고.
그러네.
드릴까?
이런 건 키로에 파는 건가요?
키로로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오, 이만 오천 원.
올게요.
이야, 좋다, 여기. 어. 가격 이만 원이야. 시컷 먹겠다. 와, 이만 원. 작은 건 만 원씩이구나. 여기 말린 장대. 꼬들꼬들 자, 진짜 잘 말렸다. 삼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어, 말린데. 여긴 말린 거 위주로 파는 데구나. 으로 현주로 전화하시면 방금 보인 말린 생선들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어, 말린 거. 근데 위생적이지, 이렇게 파니까.
좋다. 아. 냉동 꽃게는 대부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씩 하네. 연어. 확실히 겨울이다 보니까 날씨가 추워서 활어는 별로 보이지 않네요, 여러분들. 어. 꽃게, 냉동 꽃게 많다.
만 원.
음.
만 원 가지고 만 원 따라서.
이 조기는 어떻게 해요? 조기요. 이만 원. 어. 배가 노란 게 맛있겠다. 꽃게는 다 냉동이구나.
만 원이요. 하나에 만 이천 원 줘요.
아귀 키로에 만 원. 또 간재미 삼 킬로에 이만 원. 꼬들꼬들 진짜 잘 말렸습니다. 자연산 장대 이만 원. 싸. 농어 몽땅 만 원. 오늘도 몽땅 만 원짜리 수산물 많이 보이네요. 어, 이거 뭐야? 몽땅 만 원. 연어 같은데? <laughs> 연어 만 원짜리 수산물도 많이 보입니다. 와, 농어, 농어, 밀치 이런 거 위주만 보이네.
자, 들어가세요. 햇살이 들어가세요. 햇살아.
오, 황석어 이거 젓갈 만드는 거 아니야?
햇살아야, 햇살아. 요건 눈깔만 있는 거?
어, <laughs> 황석어 뭐, 뭐 해 먹는 거예요?
그거 황석어라는 거야, 이름이. 절여서 저거 해먹는 거. 저, 저 떠 먹는 거.
아, 젓다 먹는 거?
어.
아, 어.
동아.
동화?
어, 이건 신김치에다 싸서 먹는 거.
아, 신김치에 싸 먹는다고요?
응.
어,
큰 거는 후라이팬에다 돌돌돌돌 해가지고 소금 뿌려서 먹으면 맛있는 거고.
어, <laughs> 숭어 새끼네.
숭어 애기.
아, 와, 쭈꾸미도 있고, 뭐. 자연산 수산물 정말 많다. 어, 참. 서대, 와, 싱싱하다.
만 원만 줘요.
아직도 새우가 나온다, 야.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와, 엄청 하얗다. 젓갈 담기에 딱 좋겠다.
그냥 밖에 놔둬도 괜찮다고.
아직 살아있는 거야.
밖에 내놔야지. 밖에 내놨다 익으면 그냥 먹어요.
근데, 와, 쭈꾸미도 있네? 키로에 삼만 오천 원에 삼만 원. 가격이 현금가하고 좀 틀리네? 갑오징어 이만 원. 웅어도 완전 횟감이다. 만 원. 자연산 살려면 여기 진짜 대명항 오는 게 딱 좋다 보다. 이거 봐봐. <laughs> 매운탕 끓여 먹을 때 쓰는 거. 이야, 망둥어, 망둥어. 아, 음, 야, 꽃게 다 알배기다, 이거.
웅어, 웅어.
이 망둥어는 얼마씩이에요?
했다 가면 만 오천 원, 그냥 가져가면 키로 만 원, 삼 킬로 이만 원.
어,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와, 좋다. 이건 이제 저기 숭어 새끼 김치를 해서 찜해 먹는 거. 젓갈도 푸짐하게 맛있게 담겨져 있네요. 좋다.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어, 배가 노란 이런 게 맛있는 거지. 이걸 대명항 어시장 끝까지 제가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진짜 깨끗하게 잘 말렸다. 바로 밥에 튀겨서 밥에다 뭐 싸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어쩜 이렇게 말렸을까? 어, 숭어, 농어, 말린 생선 위주로 파는구나. 여기는 한 마리 만 원. 이건 뭐야? 아, 숭어구나. 숭어 이만 원씩입니다. 말린 거 위주로 파는 데구나. 이만 원, 농어 만 원, 만 오천 원. 아, 참. 여기 대명항에는 백 퍼센트 자연산 위주로만 판매하고 있고 가격도 상당히 좋습니다. 와, 여기 있는 거 다 만 원씩이야.
다 만 원짜리야.
<laughs>
다 바가지 다 만 원짜리.
한 바구니 전부 다 만 원. 아, 여기가 여름에는 진짜 수-, 수산물 팔어 많이 나오는데 겨울이다 보니, 겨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말린 생선 위주로만 파는 것 같습니다. 와, 굴이 제철이긴 하다. 굴, 아, 새우젓도 좋습니다. 농어 일 킬로그램 이만, 간재미 삼 킬로그램에 이만. 와, 이거 몇 킬로야? 한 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은데 이만 원이야. 석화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대명항 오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이건 진짜 횟감이다. 이걸 사야, 이런 걸 사야 돼. 이만 원. 바로 썰어 먹으면 진짜 좋은 거지. 싱싱하다. 이게 이만 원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진짜 좋다. 참조기 만 오천 원.
이만 원? 아, 네네.
자연산인가요?
자연산 우리 동생이랑 동생이 직접 잡아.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요거 이만 원.
어, 이만 원. 오.
아, 싸게 주는 거.
<laughs> 아, 이게 거리가 좀 멀어서 그렇지 이렇게 한 번쯤 오시면 이 가성비 좋은 수산물도 꽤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아, 멸치도 이런 건 만 원, 한 대에 만 원, 한 박스에 만 오천 원. 선어 위주로만 많이 파네. 좋네. 돌게 진짜 좋다. 돌게.
지금 대명항은 이렇게 말린 생선하고 선어 위주로 많이 보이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만 원. 야, 이거는 제주도에서나 잡힐 만한 그런 참치다. 와. <laughs> 영물이다, 영물. 어우.
농어, 농어 들어가세요. 숭어, 농어 횟감입니다. 이만 원씩 가구리 이만 원씩 이만 원.
음, 이만 원. 이게 농어도 이만 원이에요?
네, 이만 원.
오.
원래 삼만 원 받던 건데 이- 요거 남았어. 그래서 이만 원.
참, 좋다. 이만 원이면 진짜 거저네요, 여러분들. 진짜 살결 되게 잘 말랐다. 이만 원. 말린 생선도 거의 대부분 이렇게 일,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조기도 아, 노랗다. 아, 여기는 말린 생선 위주로 판다. 우럭 하나, 둘, 다섯 마리 삼만 원. 말린 생선 맞네. 꽃게는 대부분 이만 원씩 하는구나. 음.
꽃게가 알배기 진짜 좋아.
와, 이런 건 한 마리 얼마씩이에요?
이거 십만 원까지 드려. 십오만 원짜리인데.
십만 원. 와, 이런 이만한 농어가 있냐? <laughs>
예, 이거
진짜 대단하다. 만 원, 이만 원. 야, 이거 우럭 같다. 이거 이거는 음, 삼만 원.
네, 그거 우럭이에요.
말린 생선 진짜 많이 나와 있네요, 여러분들. 오. 장어는 일로 전화하시면 말린 생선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숭어가 진짜 많다. 어? 한 바구니 이만 원. <laughs> 오늘 여기 대명항 어시장 제가 한번 와봤는데 이렇게 활어는 없었고 대부분 선어와 냉동 꽃게 위주로 많이 팔고 있었습니다. 한 번쯤 오셔서 이렇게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